감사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응답이 사람이 됩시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겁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 이미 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럼 구원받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 응답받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곧 무슨 생활이냐? 기도 생활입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주기도문 강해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도응답 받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지난 주간에 말씀드린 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어요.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어마어마한 이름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저와 여러분이 믿는 신앙은 우상 숭배하거나 귀신 섬기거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어리석게 무슨 돌 보고 절하고 나무한테 절하고 그런 신앙이 아니에요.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일반 여러 가지 종교 생활하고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 부분만 기억하게 되면 완전히 성공합니다. 오늘 주기도문의 두 번째가 여기 나라의 임하옵시며 그랬어요. 자, 우리가 무당집에 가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면 점이 안 됩니다. 문을 닫고 이사 가든지 그렇게 됩니다. 무당집에 가서 한 게 아니고 한 5층짜리 집인데 2층이 무당집이고 3층이 어떤 한 아저씨가 우리 교회 찾아왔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자기 집에 좀 가달라고, 예배 좀 드려달라고 가서 예배 한번 드렸더니 무당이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 다음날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신학을 공부해서 지금 목사가 됐어요. 어떤 신학 했는지 한 1년 만에 목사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상한 목사죠. 지금 지금 모래내 시장 그쪽에 구월동에 목회한다 그러는데, 좀 그랬습니다. 하여간 그게 문제가 아니고 예배 한번 드리는데 무당이 다 도망가 버리는 아주 용한 무당입니다. 용한 무당일수록 더 어려운 거죠. 우린 중요한 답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 나라의 임하옵시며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굿당에 올라가서 굿을 하는 거 보면서 기도하고 있으면 굿이 안 된다고 내려가 달라고 몇몇 목사님들이 굿당 가서 기도하니까 좀 가달라고 틀림없이 그럴 겁니다. 자, 우린 중요한 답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만 안다면 여러분들은 승리하게 될 겁니다. 여기 나라가 임하옵시며, 여기 10절에 보니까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나라이라고 되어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별 중요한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국어 주어를 쓸 때 뭐 은는 이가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됩니다. 저는 인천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인천 지역의 모든 악한 세력이 다 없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그럼 우리 교회 역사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굉장한 증거를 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중요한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아주 중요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집안도 다 살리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언약을 오늘 붙잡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기도가 되고 참 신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이 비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이 기도만 가지고 전 세계를 다 살릴 수 있습니다. 어째서 그러냐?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라. 자, 오늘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이 중요한 언약 붙잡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도대체 왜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자, 성경은 여러분 성경을 조금만 알고 계시면, 세상을 조금만 알면 이게 금방 무슨 말인지 알아듣게 됩니다. 자, 성경 창세기 1장, 2장, 3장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창세기 1장, 2장은 창조에 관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하나님의 형상을 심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인간하고 짐승과는 다릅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3장 보니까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눈에 절대 보이지 않아요. 이 사탄이, 마귀가 아담 하와를 유혹한 겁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도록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못 믿도록 만든 겁니다. 자, 그때부터 영적인 문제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저주가 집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온 땅은 저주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너희 아비 마귀라 그랬어요. 혹시 이 중에 옛날에 점을 치거나 굿을 해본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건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분명히 너희 아비 마귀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결혼도 마음대로 못합니다. 궁합을 맞추고 점을 쳐보고 해야지. 어떤 한 사람은 이사를 날짜를 잘못 어겨서 큰 사고가 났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거 없지만 불신자들은 그런 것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일가 친척 예수 안 믿는 사람 계시면 그분 틀림없이 거기에 관계가 있어요. 온 땅이 지금 그런 식으로 움직여지는 겁니다. 자, 고린도후서 4장 4절 5절에 보니까 마귀를 보고 세상 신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 11절에 보니까 마귀를 향해서 세상 임금이다 그랬어요. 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왜 저 사람들은 구슬할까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제사 지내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은 제사 안 지내면 문제가 옵니다. 우리는 아무 문제가 안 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에베소 6장 12절에 보니까 이 마귀는 눈에 안 보이게 정사도 움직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보통 정치인들이 거의 다 지금 점쟁이 데리고 다녀요. 국회의원들 가운데 이상한 사람 많아요. 그걸 다 뽑아서 지금 보통 지금 정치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아니죠. 자, 에베소 6장 12절에 보니까 권세를 움직인다 그랬습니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을 안다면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라는 말을 간단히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3절 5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우상숭배 계속하면 영적인 문제가 옵니다. 특히 영적인 문제가 누구에 오느냐? 자녀에게 옵니다. 자녀.
혹시 여러분 친척 가운데 아마 무당하고 있는 사람 있을 겁니다. 틀림없는 결과가 하나 나옵니다. 자녀 중에 정신병자 나와요. 거의 100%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금방 이 말을 알아들어야 됩니다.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니에요. 자, 골로새서 3장 3절 5절 6절 보니까 3장 5절 6절 보니까 우상숭배하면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14장 9절부터 11절에 보면 지옥 가게 되고 평안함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 대부분이 모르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말을 알아듣는다고 하면 당장 기도응답 옵니다. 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아무리 염려해도 저는 상관없어요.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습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 임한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자, 오늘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의 나라, 이건 최고의 축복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10장에 보니까 제자들이 전도하러 내보냅니다. 제자들. 그때 이게 전도 내용 가운데 중요한 말이 나와요. 마태복음 10장 7절에 보면 나옵니다. 천국이 가까웠다 하라, 그렇게 전하라고 그랬어요. 아니, 이상하죠. 천국이 임했다 그렇게 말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는 순간에 여러분 집에 하나님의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 현장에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어째서 그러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또 요한복음 14장에 보니까 여러분 이 땅 떠나는 순간에 하늘나라 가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중요한 말이 됩니다. 자, 여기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들으셔야 돼요. 자, 이 나라가 임한다는 뜻이 뭡니까? 여러분 한 명이 지금부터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집안 전체가 다 살아버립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아, 집안에 누가 예수 믿는 사람이 있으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렵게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건 그 사람이 예수 엉터리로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예수 믿으면 여러분 때문에 온 집안이 다 살아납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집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대통령이 여러분 집에 계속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만약 퇴임 때까지 여러분 집에서 근무하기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여러분 집이 바로 청와대가 되는 겁니다. 이 대통령이 있는 집이 청와대죠. 그냥 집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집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여러분 집은 굉장한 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 약속하기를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 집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습니까? 이 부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점점점 응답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우리 집, 우리 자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 우리 일가 친척까지 하나님께서 그 집에 계속 축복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 저 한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집안이 복을 받습니다. 도대체 어째서 그렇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이 말은 굉장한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집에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그것을 놓고 기도하라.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니에요. 자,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뭡니까? 임마누엘 축복이 임한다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 개인, 여러분 가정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임마누엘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뭐 때문에 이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라는 말입니까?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 이 땅의 온 세상은 이 사단의 세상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5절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6장 11절, 여러분 눈에 안 보이게 사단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면 분위기가 다 바뀝니다. 자, 제가 보기로는 이 마태복음 너무 중요한 얘기가 나오지만 특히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기도문 강의가 계속 시작되는데 몇 주 동안은 이 마태복음 6장을 공부하면서 기도응답을 다 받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진리를 깨닫게 될 겁니다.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말은 하나님이 상자 속에 들어간 그런 귀신 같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 말은 여러분이 기도 응답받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 말은 복음을 전하라 그 말도 됩니다.
자, 네 번째, 여러분 지금부터 성공할 수 있는 틀림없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이 땅을 떠나는 날 어디 갑니까? 하늘나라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나라가 우리의 배경입니다. 자, 여러분 분명히 지옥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늘나라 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죽는 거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죽든지 100살 돼서 죽든지 200살 돼 죽든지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자, 불신자들은 사람 죽으면 막 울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람 죽으면 찬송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왜냐? 하늘나라로 갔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뭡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이 땅 떠나는 날 하늘나라 갑니다. 자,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 갈 뿐만 아니라 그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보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이웃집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제 우리만 축복받는 게 아니고 우리 친척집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자, 이 세 가지 삶만 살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는 방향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무엇인가 볼 수 있는 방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바로 세 가지 삶입니다. 우리가 이 땅 떠나는 날 언제든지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게 됩니다. 우리 이 땅 사는 동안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이웃, 친척, 우리 옆에 있는 모든 사람의 가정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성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기 때문에. 자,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라 이 말을 알아들으면 직장 안에 가서 전도하면서 떠들 필요가 없어요. 사실 전도할 줄 모르는 사람이 떠듭니다. 직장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 임한다 이 말을 알고 있으면, 정말 기도하고 있으면 문 다 열립니다. 그럼 문이 열렸을 때 정확한 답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성경 말씀에 정확한 답이 있어요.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모릅니다. 그럼 요약하자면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 하나님의 자녀 되라. 두 번째가 이제 기도해서 응답받아라. 세 번째는 그 네 응답받은 거, 네가 믿는 거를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라. 이 전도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답니다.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이 이 중요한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얼른 보면 지나가는 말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이 기도 응답을 꼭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라. 저는 정말 정시 기도 때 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달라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눈에 안 보이는 천군 천사 보내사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이 자리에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 군대를 보내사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럼 기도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저절로 흑암 세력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인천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해달라고, 인천 지역에 하나님이 천군 천사 보내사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인천 지역에 하나님 성령께 역사하심으로 전도의 문이 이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세요. 인천 지역의 모든 악령이 꺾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게 진짜 기도입니다. 그러면 응답 옵니다. 여러분 틀림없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집을 비롯해서 모든 친척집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기도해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겁니다. 하늘 군대를 보내사 응답의 문이 열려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나중에 기도 응답이 계속 옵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해달라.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이 나라가 뭡니까? 나라. 나라의 구성 요소가 먼저 백성이 있어야 돼요. 그게 나라의 조건입니다. 국토, 땅이 있어야 됩니다. 또 지도자, 대통령이든지 옛날에는 왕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군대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나라입니다. 나라. 그 조건이 안 되어지면 나라가 아니죠. 아니 자기 혼자서 이게 내 나라다 인정됩니까? 응? 백성이 없는데 왕 혼자서 이게 내 나라다 아니죠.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우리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해달라. 간단합니다. 그 기도를 여러분이 조금만 하면 응답 옵니다. 이상하게 사람들이 기도를 안 해요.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그 기도를 안 합니다.
어떤 사람 이런 걸 자꾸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건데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 군대를 예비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늘 군대를 예비하셨다. 시편 103편 20절 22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12장 22절에 보니까 어마어마한 군대를 하나님이 준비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한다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기도 응답 받기가 아마 힘이 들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큰 축복을 주셨는데 우리는 지금 이 중요한 축복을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 이 땅에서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그 어려운 문제 다 그냥 내가 짊어지고 하나님 쳐다보지도 않고 기도도 안 하고 너무 무시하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무당촌에 가서 일주일만 전도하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겁니다. 아주 무당들 비참하게 살고 있어요. 가족들도 비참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말인지 금방 알아들을 겁니다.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성경이 거짓말인지 맞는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무당촌에 가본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지금부터 하루만 시간 내봐요. 하루만 시간 내서 유명한 점쟁이 집 앞에 가서 한번 앉아 있어 봐봐요. 아마 놀라운 걸 발견할 게 될 겁니다. 몇 명이 오고 가는지 한번 확인해 봐봐요. 주로 어떤 모양의 사람이 오고 가는지 확인해 보세요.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을 한번 하고 얘기해 봐봐요. 뭐 희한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 중에 신자가 많이 있어요. 뭐 기가 찰 일이죠. 왜 왔는가 한번 물어보세요. 너무나 영적으로 어려움 당하고 해결할 길이 없어 옵니다. 정말입니다. 하루만 시간 내봐요. 특히 목사님들 흑암 현장 한 번도 안 가봤다? 제가 하나님 같으면 죽도록 두드려 패겠어요. 확실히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인간을 그대로 그냥 봐주고 있어요. 이 흑암의 현장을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설교합니다. 교인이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면서 교인은 어저께 점치고 왔는데 그것도 모르고 설교합니다. 바르게 살아라, 뭐 진실하게 살아라 설교합니다. 어떤 게 진실합니까? 교인들 지금 영적으로 막 헤매고 있어요. 예배 드리고 또 집에 가면 제사 지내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 사람 보고 바르게 살아라? 한 번도 무당촌 가본 적이 없어요. 이 말을 어떻게 알아듣겠습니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무당촌까지 안 가보고 무당집 몇 집만 들어가 봤는데 너무 현실을 보고 놀랐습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가, 저 마산에 집회 갔다가 그것도 무당집 한번 가보자 갔더니 무당이 어디 갔대요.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무당 오는데 딱 보니까 시골 아줌마 할머니 한 60대나 한 50대나 할머니 정도 되는데 너무 순수해요. 아, 나 무당은 좀 눈이 좀 이렇게 찢어지고 좀 입도 좀 아주 좀 그런 줄 알았더니 아주 평범해요. 근데 좀 얘기하다 보니까 목사님 딸이에요. 목사 딸이 무당돼 갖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자기 오빠들 다 죽었대요. 참 얼마나 한심한지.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가 찰 일이죠. 어떤 집에 가니까 한 집안에 환자가 3명이 누워 있습니다. 본인도 병들어 있고 자기 남편도 병들어 있고 자녀도 병들어 있고. 근데 그런 상황에 돈을 들고 점치러 오는 사람 또 있다 그 말입니다. 점치러 오니까 자기가 무슨 하나님처럼 폼 잡고 이런저런 소리 합니다. 그게 무당이에요. 거기에 또 자기 인생 맡기는 사람도 있어요. 그 인생을 보면서 처량해지더라고요. 저것이 인생이냐. 도대체 그래서 성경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 무당은 다 때려잡아 죽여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보니까 점치는 자 무당은 다 죽이라 그랬어요. 좀 심하죠. 왜냐? 귀신 가르침을, 사단 가르침을 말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가르쳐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 나라가 임하옵시며 기억해야 됩니다. 당장 응답 옵니다. 여러분, 이 기도하면, 기도를 시작하기만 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집에 임하도록 기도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축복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엄청난 축복의 비밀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백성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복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분들 때문에 이웃과 친척이 사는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인천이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셔서 대한민국 전 세계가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